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샘물의 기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우리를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지시고 은혜와 복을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쉼이 있는 삶을 허락하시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며 매 순간 하나님과 관계하는 샘물 성도가 되게 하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예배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의 쉼을 경험하게 하시고 위로와 감격을 경험하게 하소서. 매주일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찬양과 기도와 섬김의 자리가 은혜와 기쁨의 자리가 되게 하소서. 순전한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날마다 칭찬받으며 선한 영향력을 주는 샘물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 목장이 이 땅을 바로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하신 자들임을 깨닫게 하소서. 모일 때마다 대화가 넘쳐나게 하시고 사소한 삶의 이야기들조차 감사와 찬양이 되게 하소서. 은혜의 교제와 삶에서의 간증이 넘쳐나게 하시고 서로를 향한 사랑이 넘쳐나게 하소서. 섬기는 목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소서. 샘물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아픔과 질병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시고 근심과 염려가 있는 성도들에게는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소서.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 사업의 터와 환경 가운데 복주심을 경험케 하소서. 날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샘통 300일을 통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아멘. 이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정의와 공의가 회복되게 하시고 코로나가 그치고 일상의 회복이 있게 하소서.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교육의 모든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다시금 열방을 향한 열정적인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나라 되게 하소서. 선교의 현장에 계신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닫혀있는 선교지의 문들이 열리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7장 27절에서 48장 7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생의 마지막 순간에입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이 죽을 날이 가까이 오자 요셉에게 자신이 죽고 난 이후에 헤브론의 가족 묘지에 장사할 것을 명령하고 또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 아들로 삼아 축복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취했던 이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신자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현재 나이가 많지 않아서 내가 죽을 날이 멀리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생의 마지막 순간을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생의 마지막 순간에 신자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묵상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은혜에 감사하라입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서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정착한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는 애굽의 백성들과 달리 생육하고 번성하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원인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생육하고 번성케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그들이 잘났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생육하고 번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생육하고 번성케 하셨다는 것이죠. 야곱은 인생의 끝자락에서 이 사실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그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은 어떤 자였습니까? 야곱은 속이는 자였고 모든 수단을 다해서 축복을 받아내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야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버러지와 같은 야곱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족속에게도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게 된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브레넌 매닝이라고 하는 작가를 아십니까? 이분은요, 개신교와 가톨릭을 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끼친 분인데요. 프란치스코 수도회의 수사였습니다. 이분이 70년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천국에 가게 되었는데 이분은 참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어린 유년 시절에는 사랑을 받지 못했고 신앙에 대해서 끊임없는 고민을 했습니다. 한때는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하기도 했고 또 알코올 중독에 빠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험난한 과정 속에서 브레넌 매닝은 하나님을 정말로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결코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온 브레넌 매닝이 마지막에 자신의 70년 인생을 회고하면서 쓴 책 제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모든 것이 은혜다입니다. 그의 한평생을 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야곱과 브레넌 매닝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마지막 순간에 이런 고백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은혜라는 찬양 잘 아시죠? 그 찬양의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죠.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순간들이 사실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죠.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매 순간 내 삶에 주어진 은혜를 발견하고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 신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두 번째로는 천국을 사모하라입니다. 천국을 사모하라. 자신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음을 알게 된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는지 창세기 47장 29절과 30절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너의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놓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여러분, 야곱의 당부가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장사하지 말고 헤브론의 가족 묘지에 장사하라고 합니다. 왜 야곱은 자신을 가나안에 장사하라고 한 것일까요? 이것은 야곱이 본향을 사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번영이 있는 애굽이라고 하더라도 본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가나안을 지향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생의 마지막 순간 천국, 즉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소망하는 이 신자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천국의 소망을 품기보다 이 세상의 안정과 향락과 번영에 매몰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보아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죠. 물론 천국을 소망한다는 것이 나의 일상을 내팽개치고 살아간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천국 백성은요, 이 땅에 집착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왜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일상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시지만 우리에게 더 나은 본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버지의 천국을 소망하는 모습을 통해 요셉 역시 이 땅에 집착하기보다 천국을 소망하며 살았습니다. 창세기 50장 25절에 보면 야곱뿐만 아니라 요셉도 약속의 땅, 천국에 대한 소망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나중에 약속의 땅에 갈 때 자신의 해골을 가지고 올라갈 것을 자손과 약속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야곱뿐만 아니라 요셉 역시 이 땅에서 단지 잘 먹고 잘 사는 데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천국을 사모했다는 것을 아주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신자는 하나님의 나그네 된 백성입니다. 이 땅은 잠시 거쳐가는 임시처소이고 우리에게는 더 나은 본향인 천국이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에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진리의 길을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천국 묵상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마크 데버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삶에서 겪는 모든 좌절을 통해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는다. 이 땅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의 소망을 담기에는 너무나 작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너무나 큰 질곡으로 인해서 신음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더더욱 천국을 사모하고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믿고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천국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의 마지막 순간에 신자가 취해야 할 삶의 방식은 은혜에 감사하라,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라 였습니다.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마지막은 바로 신앙을 전수하라입니다. 야곱이 죽을 날이 가까이 오자 요셉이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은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아버지 야곱을 찾습니다. 야곱은 생의 마지막 순간에 요셉의 아들을 자기의 아들로 여기며 두 지파에게 축복을 하죠. 요셉의 두 아들은 비록 애굽에서 태어났지만 축복을 통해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까? 바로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이 나에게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흘러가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신앙이 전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았기에 아버지 야곱에게 두 아들을 축복해달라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는 신앙을 전수할 수 있는 훌륭한 은혜의 방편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샘통 300일도 그렇고 샘물 플래싱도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귀한 말씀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샘물 플래싱을 할 때 특별히 부모가 자녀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고 또 자녀를 품에 안고 기도할 때에 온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고 신앙을 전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물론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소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측면에서 아쉬움과 후회도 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생이 끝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이 땅을 떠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신앙을 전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생의 마지막 순간에 후회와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신앙을 전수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신자가 취해야 할 삶의 자세를 묵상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실로 놀랍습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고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천국을 소망하십시오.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고 더 나은 본향인 천국을 사모하는 천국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을 전수하십시오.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귀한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후손들을 통해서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갈 것입니다. 우리의 끝이 언제일지 아무도 모르지만 은혜에 감사하고 천국을 소망하며 신앙을 전수하는 사랑하는 샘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게 하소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하소서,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